저신용도 가능! 무심사 장기 렌트 리스 완전 정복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이 낮다고 차를 못 타야 하나요? 이젠 아닙니다. 오늘은 신용불량, 개인 회생, 연체 이력, 그리고 신규 적자 법인까지 가능한 무심사 장기렌트 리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차 구매 가이드 아라봄입니다. 신차를 사고 싶은데 신용이 안 되거나 소득 증빙이 안 돼서 좀 막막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는 백 퍼센트 승인 가능한 무심사 장기 렌트가 있습니다. 신용불량, 개인 회생 중 연체 이력이 있어도 신용 점수와 상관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물론 최소한의 조건은 있습니다. 나이만 이십삼 세 이상, 육십구 세 이하면 되고요. 운전면허 취득 일 년 이상, 본인 명의 휴대폰 보유, 이 세 가지만 충족하면 바로 승인납니다. 기존의 신차 장기 렌트를 시도했다가 아, 신용점수 때문에 좀 거절당했다는 분들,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무심사 렌트는 신용점수 보지 않습니다. 월 납입료는 카드 결제도 가능하고요. 개인 사업자 누구나 비대면으로 계약하고 간편하게 진행합니다. 법인은 서면 계약으로도 가능합니다. 차량은요, 당연히 신차입니다. 원하는 차종, 색상, 옵션까지 고를 수 있고요. 렌트사 보유 차량도 딱 진행 시 일주일 이내 출고가 가능합니다. 계약 기간은 어떨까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선택이 가능하고요. 만기 때는 반납 또는 인수 선택도 자유입니다. 물론 자동차세, 보험료 모두 포함이라서 추가 비용도 없습니다. 중고차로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중고 무심사 렌트도 가능합니다. 사업자분들 중에 포터나 스타리아 밴처럼 렌트가 제한된 차량을 찾고 계신다면 그건 무심사 리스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신용점수 때문에 차 못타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누구나 어떤 상황에서도 신차 가능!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또는 더보기란의 홈페이지로 문의를 딱 주세요. 연락처도 써져 있습니다. 그럼 신차 구매 가이드 아라봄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